주몽의 활시위를 당긴 사내, 오이 고구려 건국의 선봉장. 오이는 고구려의 시조 주몽이 부여에서 탈출하여 고구려를 건국하고 초기 영토를 확장하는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그는 협보, 마리와 함께 세 명의 재주로 불리며 특히 군사적 역량이 뛰어나 주몽의 가장 강력한 오른팔이자 고구려 건국의 선봉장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오이는 부여에서 주몽이 대소왕의 시기를 받아 목숨을 위협받을 때 협보 마리와 함께 주몽의 탈출을 돕고 남하하여 고구려를 건국하는 데 참여했습니다. 삼국사기에는 주몽이 부여를 떠날 때 오이 등이 따랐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이들은 주몽의 초기 세력 형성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고구려 건국 후 오이의 가장 두드러진 활약은 주변 소국들을 정복하고 고구려의 영토를 확장하는 데 있었습니다. 특히 주몽이 송양을 항복시키고 비류국을 정벌할 때 오이는 군대를 이끌고 선봉에 서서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의 용맹함과 탁월한 군사적 지휘 능력은 고구려가 빠르게 성장하고 주변 부족들을 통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오이는 고구려 초기 건국 과정에서 주몽의 신복이자 유능한 장수로서 국가 기반 확립에 기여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주몽이 단순히 부여를 떠나 새로운 나라를 세운 것을 넘어 주변 세력을 복속시키고 안정된 국가체제를 갖추는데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극적으로 부여의 차가운 강물이 흐르던 밤, 주몽의 목숨이 위태로웠다. 대소왕의 질투는 비수가 되어 주몽의 심장을 노렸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할 때 거칠지만 충직한 눈빛을 가진 사내 오이가 주저없이 주몽의 곁에 섰다. 왕자님, 저희가 목숨을 걸고 호위하겠습니다. 새로운 땅에서 왕자님의 뜻을 펼치셔야 합니다. 협보 마리와 함께 오이는 주몽을 이끌고 칠흑 같은 어둠 속을 헤쳐나갔다. 부여의 추격대가 맹렬했지만 오이는 활과 칼로 그들을 막아섰다. 그의 용맹함은 마치 불타는 맹수 같았고 그의 검은 주몽의 앞길을 가로막는 모든 것을 베어냈다. 굶주림과 추위 그리고 알 수 없는 미래가 그들을 덮쳤으나 오이의 눈빛에는 오직 주몽의 안정과 새로운 나라에 대한 뜨거운 열망만이 가득했다. 마침내 도착한 졸본천. 주몽이 고구려를 건국하고 왕위에 오르자 오이는 곧바로 전장의 선봉에 섰다. 고구려의 힘을 보여주어라. 저 오만하고 나약한 비류국을 정벌하라. 오이는 주몽의 명을 받들어 군대를 이끌고 비류국으로 진격했다. 그의 칼날은 번개처럼 번득였고 그의 창끝은 적들의 심장을 겨냥했다. 비류국 병사들은 오이의 맹렬한 기세에 추풍낙엽처럼 쓰러졌다. 치열한 전투 끝에 비류국은 고구려의 위엄 앞에 무릎을 꿇었다. 오이의 승전보는 고구려의 영토를 넓혔을 뿐만 아니라 주몽의 왕권을 굳건히 하는 강력한 주춧돌이 되었다. 그는 단순히 주몽을 따른 충신이 아니었다. 그는 고구려의 첫 번째 정복 전쟁을 성공으로 이끌고 주변 부족들에게 고구려의 압도적인 군사력을 각인시킨 선봉장이었다. 오이의 활은 주몽의 명령에 따라 언제나 정확하게 적의 심장을 겨냥했고 그의 칼은 고구려의 땅을 한 치씩 넓혀갔다. 오이의 이름은 주몽의 위대한 그림자에 가려져 있을지 모른다. 그러나 그가 없었다면 고구려는 초기 혼란을 극복하고 강력한 국가로 성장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그는 고구려의 탄생을 알리는 거대한 활시위를 당긴 진정한 건국의 영웅이었다.